안녕하세요 여러분, 이프로티비의 이프로입니다. 오늘 가지고 나온 채비는 갑오징어 심해용 갑오징어 전용 가짓줄 채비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이프로 갑오징어 가짓줄 채비가 약간 변경된 내용에 대해서 안내를 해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채비를 구매하시면 이런 형식으로 지퍼백에다가 다섯 개, 수량에 따라서 다섯 개 정도 가지런히 해가지고 이프로가 포장을 해서 보내드릴 거예요. 출항하기 전에 릴하고 낚싯대 정비하고, 그리고 남는 시간에 출항 전에 해야 할 일이 있어요. 해야 할 일은 이렇게 받으신 거를 꺼내셔 가지고 여기 호지가스를 세 군데 제가 찝어서 드리거든요. 당기면 바로 빠져요. 호지가스가. 요런 이제 형태가 돼요. 그죠? 요런 형태로 제가 포장을 해 드리기 때문에 라인이 이렇게 원형이 되어 있죠. 여기에 빵끈 묶어 드린 거를 빵끈을 풀어 주시고, 요거는 포인트 도착해서 해야 할 일이 아니고 포인트 도착하기 전에 미리 해 놓으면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되실 거예요. 채비하실 때도 편하고, 그래서 출항하기 전 아니면 출항하고 있을 때 포인트 도착하기 전에 해야 할 일이에요. 해 두시면은 아마 사용하기 편하고 여러분들이 채비하는데 조금 단축이 되기 때문에 조과에도 그만큼 영향을 미칠 수가 있어요. 라인이 이렇게 살짝 이렇게 원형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상태로 그냥 사용하다 보면 펴질 수도 있는데 이 프로 같은 경우에는 요게 좀 찝찝해요. 이렇게 잡고 손톱으로 잡지 말고 손으로 이렇게 잡아서 쭉 이렇게 몇 번 이렇게 당겨 주세요. 이렇게 그러면 이 라인이 이렇게 어느 정도 딱 펴집니다. 이 가지줄은 그 나무 가지줄 있죠. 그걸 형상화해서 만든 고기나 이런 갑오징어를 잡을 수 있게 만들어진 가짓줄 채비예요. 가짓줄이 이렇게 좀 일자로 펴지는 게 아무래도 조금 더 유리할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낚시하실 때. 나머지 채비는 또 구겨서 놓지 마시고 앞에 평평한 곳이나 여기 아까 빵끈 있죠? 빵끈을 남은 거를 이렇게 뒤쪽에다가 걸어 놓을 때 있으면 일자로 일자로 해서 걸어 놓고, 그 그냥 태클 박스에다 막 던지지 마시고 일자로 이렇게 펴내 놓고 사용을 하시면은 나중에 이제 요 본 채비가 미끌려서 터뜨렸을 때 터뜨렸을 때 빨리 또 요 채비를 꺼내서 바로 해서 뭐 오 초라도 십 초라도 더 절약을 하고 또 바로 채비를 내리면 그만큼 또 갑오징어를 히트할 수 있는 시간을 단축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프로가 알려드린 이런 소소한 행동들은 같이 따라해 주시면은 조금 더 여러분들한테 득이 되는 이런 소소한 정보입니다. 요 가짓줄 채비 구매 경로하고 이 프로 그 전용 쇼핑몰 채널 다들 아시죠? 네이버 검색에 이 프로 채비 또는 이 프로 다운샷 채비 그렇게 검색을 하시면 이 프로 쇼핑몰 채널이 나와요. 거기 딱 들어가시면은 여러가지 채비가 있으니까 자기한테 필요한 채비 천천히 꼼꼼하게 보시고 구매를 해 주시면은 되십니다. 심해 갑오징어 채비 있죠. 종류가 사십, 오십, 육십, 팔십 있어요. 구슬에서부터 핀도레 끝까지 예전, 예전에 단차가 팔 센티미터였었어요. 근데 이제 이번 이제 얼마 전부터 이제 요게 변경이 돼 가지고 보시게 되면 단차가 한 이 센티미터 정도 짧아졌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기존 그 뽕돌 단차가 기존의 건 팔 센티미터고 지금 변경된 게 육 센티미터 정도 나와요. 심해 갑오징어 가짓줄 채비도 뽕돌 단차가 이 센티미터 정도 줄어들어서 육 센티미터, 구슬에서 핀도레 끝까지 육 센티미터가 됐고, 여기 이렇게 보시면은 요것도 이 센티미터가 더 짧아져서 구슬에서 핀도레까지 약 십 센티미터가 나와요. 기본 갑오징어 가짓줄 채비랑 심해용 갑오징어 가짓줄 채비 뽕돌 단차는 각각 이 센티미터 정도 줄여서 제작을 해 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런 식으로 해서 뽕돌 단차가 짧아졌다는 거 채비마다 변경된 내용이 요거고요. 또 이제 여기 그 채비가 또 변경이 또 조만간에 될 건데, 그 되기 전에 또 제가 또 영상으로 해가지고 또 안내를 해 드릴게요. 이월 달부터는 이제 대물급 갑오징어들이 나오는 시기죠. 지금 갑오징어 채비를 여러분들이 많이 사랑해 주셔서 이 프로가 제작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런 채비 같은 경우에는 처음 받아보시는 분들은 조금 사용 방법을 모르시니까 이 프로가 간략하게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 여기 보시면은 이제 가짓줄 채비니까 가짓줄이 길어요. 긴 가짓줄 이렇게 길게 쭉 나와 있죠. 이게 가짓줄이에요. 여기가 기둥줄이고, 기성채비 같은 경우에는 요 기둥줄에 삼각도래나 맨도래가 있어요. 그래서 가짓줄 따로 거기다 또 묶어서 사용을 하게 되죠. 그렇게 되면 채비할 때도 시간이 오래 걸리고, 그리고 요 라인이 이제 어느 정도 이렇게 각도가 유지돼야 되는데, 그런 거 같은 경우는 밑으로 이렇게 쳐져서 나오죠. 낚시를 할 때 채비를 내리게 되면 이제 요 가짓줄이 요 기둥줄에, 기둥줄에 많이 좀 엉키고 그래요. 이 프로 갑오징어 가짓줄 채비의 장점은 뭐냐면, 여기 뽕돌 단차를 짧게 하고 요 라인 갑오징어 채비줄이 한 라인으로 다 연결되어 있는 거예요. 그냥 지퍼백에서 꺼내서 아까 펴주는 행동 있죠? 펴, 펴주기만 해놓고 바로 여기 보시면 크레인 맨도래에다가 원줄을 묶으시면 되세요. 아주 간단하죠? 뭐 묶고 또 기둥줄에 또 가짓줄 풀러가지고 가짓줄 또 묶고 이런 게 아니고, 한 단계라도 더 줄여 가지고 이 채비를 한 라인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원줄 묶고 뽕돌 달고 에기 달고 끝. 그냥 내리면 돼요. 이 가지줄이 기둥줄에서 각도가 어느 정도 나오기 때문에 이 가지줄이 뽕돌 단차 쪽에 쉽게 안 엉키게 그렇게 이 프로가 제작을 했어요. 여기 핀도레 있죠? 여기 짧은 기둥줄에 핀도레에는 뭐다? 뽕돌. 요 위쪽 맨도레, 크레인 맨도레는 회전력을 높이기 위해서 이 프로가 이런 크레인 맨도레, 고급 크레인 맨도레로 사용해요. 이렇게 회전력이 좀 좋아야 겉조류랑 속조류는 틀릴 수가 있어요. 그죠? 그러면 갑자기 이렇게 이 채비가 돌 수가 있겠죠, 전체적으로. 그럴 때 여기에 이제 회전력을, 회전력을 높이기 위해서 조금 고급 크레인 맨도레로 여기는 제작을 해드려요. 엉킬 확률을 적게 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일반 맨도레가 아니고 고급 크레인 맨도레로 이 프로가 요거는 이렇게 제작을 해드려요. 그 심해용 가지줄 길이는 여러 가지가 있죠. 사십, 오십, 육십, 팔십 센티미터가 있어요. 심해 갑오징어 가신다 그러시면 한두 가지만 챙기지 마시고 짧은 거, 그 다음에 중간, 그 다음에 긴 거, 그렇게 해서 여러 가지 종류로 가지고 가시는 걸 이 프로는 추천드립니다. 종류마다 조금씩 조금씩 해서 챙겨 가시면은 포인트마다 그날의 날씨, 조류 이런 여건에 따라서 가지줄 긴 걸 쓰냐 짧은 걸 쓰느냐 그게 결정이 되니까 한두 가지만 챙겨가지 마시고 좀 한 세네 가지 정도 가지줄 길이를 챙겨 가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조류에 의해서 가지줄이 이렇게 자연스럽게 유영을 하겠죠. 유영을 하면서 무게를 어느 정도 줄이니까 조금 더 자연스러운 액션이 나오게끔 여기는 그냥 핀으로만 제작을 해드려요. 여러분들 가지줄 채비는 그 어떻게 사용하시는지 좀 숙지를 하셔야 돼요. 이게 다운샷처럼 그냥 기둥줄에 바로, 바로 이렇게 달린 채비가 아니고 가지줄이기 때문에 조류를 태워서 이렇게 유영을 할 수 있게 해줘야 돼요. 그래서 유영을 해줘서 자연스러운 액션이 나와서 갑오징어한테 어필을 하면서 공격을 받는 거죠. 공격을 받아서 히트를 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가지줄 채비는 항상 채비를 내릴 때 던지는 것보다는 수면 위에서 연날리기를 한 다음에 내려주시면은 요 가지줄이 엉키는 거를 조금 방지할 수가 있어요. 던져서 물에 들어가서 얘가 뭐 에기가 여기 이렇게 걸렸다. 깊은 데는 뭐 육십 미터, 팔십 미터까지 내려가잖아요. 그러면 내려간 상태에서 계속 엉킨 상태에서 낚시를 하는 거예요. 그만큼 그 시간대는 손해가 되는 거죠. 그죠? 갑오징어를 잡지도 못하고 연날리기를 통해서 여기 가지줄이 엉키지 않고 곧바로 바로 이렇게 내려갈 수 있게 연날리기로 해서 채비를 내려주시면 갑오징어를 잡을 수 있는 확률도 높고 시간도 절약할 수 있고, 그죠? 자, 동영상 올려드리겠습니다. 짠! 여러분, 연날리기 시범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연... 자, 저렇게 연을 날려주는 거예요. 가지줄은 이렇게 연 날렸죠? 일자로. 요 상태에서 바로 딱 내리면 돼요. 자, 연날리기 아주 간단하죠? 그냥 수면에다 놓고 조류를 태워준 다음에 내리는 거예요. 어떤 가지줄도 사용하다 보면은 라인에 트러블이 생길 수가 있어요. 그죠? 뭐 갑오징어 뭐 한 일곱 여덟 마리 잡, 잡다가 이제 여기 이제 슬슬 뭐 요런 요렇게 꼬이게 되잖아요. 어느 정도 사용하다 보면 과감하게 변경을 하세요, 여러분. 그죠? 왜냐면 한번 꼬였던 라인은 트러블이 생기기 때문에 라인이 계속 꼬여요. 그렇기 때문에 그때는 한 마리를 더 잡으려면 채비를 과감하게 끊어서 다른 새 걸로 빨리 교체하시는 게 여러분들한테 한 마리라도 더 잡을 수 있는 기회가 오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갑오징어 낚시 하실 때는 눈치, 이 프로가 항상 얘기하죠. 눈치, 눈치코치 챙기셔야 됩니다. 옆에 좌우 뒤에 하시는 분들이 잘 잡는 분들이 계신다 그러면 에기 색상, 그리고 가지줄 길이 있죠. 뭐 길게 하냐 짧게, 짧게 하느냐, 멀리서도 보이잖아요. 어떻게 하는지, 가지줄을 길게 하는지, 에기는 무슨 색깔로 하는지 빨리 눈치코치, 눈치를 채셔가지고 똑같이 사용을 하셔야 돼요. 라인이 트러블 생겼을 때는 빨리 다른 채비로 빨리 변경을 해라. 채비를 내릴 때는 연날리기, 연날리기를 해서 채비를 내려서 가지줄이 엉키는 걸 최대한 방지하라. 그리고 세 번째는 눈치, 눈치를 챙겨라. 세 가지 정도만 숙지를 하시면은 아마 갑오징어 조과가 괜찮을 거라고 이 프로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이 프로의 소소한 정보, 그거를 여러분들한테 간략하게 해서 설명을 해드렸어요. 또 좋은 또 정보, 또 채비, 또 안내해드리는 영상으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이프로티비의 이프로였습니다. 대박 조항 많이 잡으세요.